심장이 숨이 살짝 찰 정도로 이제 원장님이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해봤더니 이제 몸에서 열이 좀 나면서 빠져나가는 느낌?
음, 좀 살짝. 네. 음,
그런 게 생기니까 지금은 진짜 제가 아프기 전 이 년 전으로 돌아갔어요.
음.
손가락도 잘 펴지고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에이비한의원장 오창훈 한의사입니다. 방금 여러분들께서는 실제 치료하고 좋아지신 그 손가락 관절염 환자분의 목소리를 들으셨는데요. 손가락 관절염 환자분들이 오시면은 말씀드려요. 이 손가락 관절염이 심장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심장을 약간 뛸 수 있는 정도의 운동을 하면 좋습니다. 심장의 만성염증을 그렇게 배출시키다 보면은 관절염도 함께 치료가 잘 됩니다. 말씀드리는데 그 말씀을 이제 믿고 실천하셔가지고 효과를 많이 보신 거예요. 손가락과 심장의 그 연결 관계를 설명드리려고 많이 노력해 봤는데 그런 구구절절한 설명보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아, 뛰게 하면 좋아지구나, 그런 사례를 보고 여러분이 실천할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다. 그래서 지금 이 시간 마련한 거고요. 하지만 아직도 손가락과 심장이 어떻게 연결이 되지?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그분들은 위에 있는 영상 링크를 보시고 설명을 보시도록 하고, 오늘은 좀 더 직관적으로 그럼 어떻게 심장을 뛰게 했는지 그 경험을 바로 연결해서 들어보도록 하죠.
그러면 요즘은 운동 어떻게 하고 계세요?
네. 러닝머신을 천천히 걷다가 살짝 칠, 팔 정도에서 살짝 뛰다가 그 다음에 뭐 살짝 내려서 인터벌식으로 더 괜찮더라고요, 컨디션이.
음, 음, 네. 그쵸. 컨디션도 좋고, 심장이 뛰니까 손목, 손가락에도 좋다고 보거든요.
그리고 네.
음,
네, 그래서 처음에 약 먹을 때는 그게 좀 힘들었어요.
음.
두 번째 약 먹을 때부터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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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시간도 늘리고 횟수도 늘렸거든요.
이분이 하셨던 방법이 바로 저강도 인터벌 운동입니다. 우리가 계속 달리기는 힘든 거예요. 저도 막 삼십 분씩 달리기 못 하거든요. 그래서 걷다 달리다 반복하는데 처음에 천천히 걷기 하다가 점점 빨리 걷기 하고, 그러다가 가볍게 달리기 속도가 시속 칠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 온 거예요. 그러니까 이분이 하셨던 속도가 이게 뭐냐면 평균 보통 걸음으로 걷는 게 시속 사 킬로미터, 그거에 한 두 배 정도 빠른 정도로 가볍게 달리기를 하신 거예요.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첫 달에는 되게 힘들었는데 그거를 두 번째 달 가니까 조금 더 할 수 있어서 어 제가 시간상 길어서 잘랐지만 한 시속 구 킬로미터까지 달리기를 시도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점차적으로 걷기에서 가볍게 달리기까지를 시간과 빈도, 몇 번 정도 달릴 거냐 이런 거를 점차적으로 올려가면서 서서히 강화를 해가시는 거예요. 물론 손가락도 아픈데 허리나 무릎, 발목 이런 데가 아파가지고 겨우 걷는다 이런 분들에게는 아우 나는 못해 이러실 수 있지만 용기를 내세요. 우리가 항염증 한약 치료하는 이유 자체는 뭐냐면 바로 이렇게 움직이지 못할 때 움직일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무슨 일이든 처음이 어려운 것처럼 그 처음에 치료를 해가지고 좀 더 움직일 수 있도록 해가면 그 다음부터 선순환이 점점 일어나는 거예요.
비교적 이분은 사십 대 후반에 젊은 분에 속하기 때문에 그 퇴행성 관절염 기준으로 그래서 회복이 좀 더 빠른 편에 속한 거지만 육십 세가 넘었고 기저질환이 있다면 조금 더 시간을 두시고 조금 더 천천히 늘려가시면 됩니다. 반드시 하면 됩니다.
근데 이제 손가락도 너무 아팠지만 엉치보다 손이 더 심했어요.
변화가 있어요. 음.
그러니까 아픈 수치로 치면 손도 구 정도 됐고 엉치도 팔 정도 됐거든요.
네. 네.
예, 이쪽으로가 안 아프니까 살 것 같아요.
어.
이분도 손가락만 아팠던 건 아니고 엉치 고관절까지 안 좋으셨던 분이에요. 그런데도 조금 더 움직이고 손가락을 위해서 시작을 했던 게 엉치까지 좋아져서 아, 그것 때문에 너무 좋다, 되게 기뻐하셨고 보람찼던 그런 이제 목소리 들으셨는데, 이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 등에도 이렇게 움직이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치료를 하든 소염진통제를 드시던 저와 항염증 한약 치료를 드시던 움직이는 것 자체가 염증 치료에 도움이 확실하게 되는 거예요. 같이 하면 시너지 효과도 나고 치료 기간을 줄일 수 있는 것이죠.
병원에 정형외과나 이런 데 가면 진짜 못, 못 쓰게 하니까, 너무 못 쓰게 하니까.
무서워서 안 하는 분들이 있어요. 네.
그런데 자꾸 쓰지 말라, 움직이지 말라, 연골을 아껴라, 이제 무릎 같으면 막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. 하지만 자꾸 아플수록, 아픈 게 오래될수록 쓰지 않으면 못 쓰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. 아, 그렇다고 아픈데도 이를 악물고 운동하시라 그건 아니고, 처음에 아파서 급성염증이 막 붓고 열나고 이렇게 올라올 때는 일단 쉬면서 치료한다는 맞아요. 그런데 그 기간이 너무 길어지면 쉬면서 기다린다고 다 회복되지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게 바로 만성염증이에요. 이 만성염증은 그동안 그 손상이 누적된 양이 이렇게 쌓인 거거든요. 그러니까 누적된 손상의 총합, 그게 드러나는 건데, 또 하나 회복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아무리 쉬어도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일정 시간 쉬어도 회복이 되지 않는다면 가볍게 움직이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만성염증을 치료하는, 제가 치료하는 방식 같은 거, 이런 거를 꼭 따라 주시는 거예요. 물론 일을 쉰다거나 과로하던 걸 줄이면 좋지만 술도 끊으신다는 거야. 근데 그게 좀 어려운 상황들이 있죠. 그럴 때 우리가 함께 치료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분이 하셨던 것처럼 움직임을 늘려가면 됩니다. 된다고요. 이렇게 오늘은 손가락 관절염 있을 때 심장을 뛰게 해서 이 심장의 만성염증을 함께 해결하면서 손가락까지 함께 치료 잘 됐던 그분의 목소리를 함께 들어보셨습니다. 어떠셨나요? 여러분에게도 희망과 용기가 생기셨나요? 꼭 희망을 가지세요. 그리고 용기를 내세요. 그리고 움직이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